더 착한 보험 파트너스.
그치. 한별이가 어떻게 했어?
엄마, 엄마, 따.
한별이도 해봐.
따.
<laughs> 자.
또.
이제 별이랑 사이좋게 지내는 거야. 뽀뽀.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니또니맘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새로운 컨텐츠로 인사를 드리게 되었는데요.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우리 아이들을 주인공으로 한 동화책 만들기입니다. 아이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만들어줄 수 없을까? 좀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정말 괜찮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제가 워킹맘이 되었거든요. 이런저런 영상들을 만들다가 우리 아이들에게 진짜 좋은 선물을 할 수 있는 아이디어가 딱 떠오른 거죠. 자, 그래서 오늘은 8900원으로 우리 아이들을 위한 책 만들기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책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저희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들이 뭐가 있나 생각을 해봤어요. 이제 우리 아이들을 위한 동화니까 우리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들이 들어가면 좋겠죠? 저희 아이들이 좋아하는 것을 생각해보면은 요즘에 산책할 때 민들레 홀씨에 푹 빠져 있고요. 민들레 홀씨 어딨냐고 막 찾아다니거든요. 민들레 홀씨랑 호랑이 악어 좋아하고요. 동화책을 볼 때 항상 좋아하는 게 과자집, 이걸 굉장히 좋아하고요. 요즘에 엄마 까투리 주말이나 아침에 이제 등원 전에 잠깐씩 보여주는데 엄마 까투리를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엄마 까투리, 그리고 무당벌레와 나비도 좋아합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별이결이가 어린이집에서 생일 파티하는 거를 좋아해서 생일 축하 노래를 정말 좋아하고 케이크도 좋아하거든요. 케이크. 우선 저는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저는 ChatGPT를 이용해서 지브리 만드는 거 유행했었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냥 이미지를 만들 건데, 이미지를 만들기 전에 구상을 해야 됩니다. 동화책 만들 때 필요한 것에는 ChatGPT 하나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유료 플랜 사용하고 있고요. 무료 버전도 가능합니다. 하루에 3개씩 이미지 생성이 가능하기 때문에 동화책이 기본적으로 20개 이미지가 들어간다고 할 때 한 2주일 정도 잡고 동화책을 만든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미지 생성이 한 번에 잘 되면 좋겠지만 그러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은 더 걸릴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ChatGPT 유료 버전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동화책 만들기는 좋을 것 같아요. 주변에 유료 버전 쓰시는 분들 거 아이디 잠깐만 빌려서 쓰시는 것도 좋겠죠. ChatGPT 이용해서 동화책 만드는 순서 알려드릴게요. 우선 동화 스토리 구성 및 장면 프롬프트 생성하고요. 그에 맞춰서 이미지 생성합니다. 그리고 동화책 표지 제작을 하고요. 동화 페이지에 들어가는 이미지, 글 삽입해주고 주문하면 동화책 만들기 성공입니다. 생각보다 간단하죠. ChatGPT를 이용해 동화 스토리 구성 및 장면 프롬프트 생성해보도록 할게요.
스토리 기본 정보를 적어주고 시놉시스, 주인공과 서브 캐릭터를 나누어 정리해 장면 구성을 요청합니다. 원래 기본적으로는 20컷을 준비하면 되는데요. 저는 고퀄리티의 동화책을 만들고 싶어서 32페이지 60컷 이상을 준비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ChatGPT에게 요청을 하면 1번부터 32번까지의 장면을 구성해줍니다. 이 대본을 받아서 ChatGPT에게 한 번 더 요청합니다. 이미지 프롬프트가 1번부터 32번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우리 가족의 사진을 첨부하면 그 이미지대로 가족 캐릭터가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것을 가지고 ChatGPT를 이용하여 이미지 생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완성된 프롬프트를 이용해 이미지 생성을 하면 이런 식으로 이미지가 생성이 됩니다. 긴 시간 끝에 이미지 생성이 모두 완료가 되었습니다. 모든 이미지를 완성하고 나면 숫자를 잘 적어서 정리를 해줍니다. 저는 만들다 보니 욕심이 나서 중간중간 스토리를 추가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저처럼 길게 만들지 마세요. 20컷만 만드세요. 이제 동화책에 들어가는 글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는 ChatGPT에게 처음에 구상했던 대본을 토대로 따뜻한 느낌의 동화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했고 제가 원하는 느낌으로 살짝 수정해서 완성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화책의 표지를 만들 건데요. 사실 이미지 생성을 하면서 생각한 것보다 더 많은 이미지를 만들게 되었어요. 욕심이 나서 다시 만들고 또 다시 만들고 하다 보니까 이미지가 굉장히 많이 나왔는데요. 그 중에서 예쁜 이미지를 하나 골라서 포토샵을 이용해 동화책의 표지를 만들었어요. 포토샵 잘 못하는 분들은 요즘 무료 사진 편집 어플 많잖아요. 그런 걸로 효과 이쁜 텍스트 넣어줄 수도 있고요. 그것도 잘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책 만들 때 글씨 넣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책을 만들기 위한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재료들을 가지고 책을 만드는 작업을 할 건데요. 저는 퍼블로그라는 사이트를 이용하여 포토북으로 동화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포토북이 사진 인화를 목적으로 하지만 이미지와 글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동화책을 만드는데도 문제가 없더라고요. 퍼블로그의 포토북 중 1분할 유태 제품을 선택해 주시고요. 6x6 사이즈 소프트 커버로 선택을 하셔야 8,900원에 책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또 저는 개인적으로 아이들이 오래 이 책을 간직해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튼튼한 하드커버와 페이지도 많이 추가를 해서 금액이 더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그냥 기본으로 만드세요. 좀 추가하고 싶다 하드커버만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퍼블로그의 포토북 프로그램을 이용하여 생성한 이미지를 넣어주고 작성된 글을 붙여넣기 해줍니다. 기존에 생성되어 있는 아웃라인이 마음에 안 든다 하시는 분들은 사진이 들어갈 부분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ChatGPT로 이미지 생성할 때 다 똑같은 가로형 이미지를 생성했기 때문에 그 사진에 맞게 아웃라인을 설정한 후 전부 복사해서 전체 편집을 통해 일괄적으로 붙여넣기 해주었어요. 그리고 그 틀에 맞게 이미지를 잘 넣어줍니다. 6x6 사이즈는 그냥 만들어도 되는데 저처럼 8x8 사이즈로 만드실 경우 화질 저하가 뜹니다. 사실 화질 저하여도 사진이 아닌 그림 이미지라 그런지 인쇄했을 때 막 그렇게 이상하진 않더라고요. 하지만 화질을 더 좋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방법이 있습니다. 포토샵으로 이미지 픽셀 크기를 3000으로 변경해준 후 필터의 노이즈 감소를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강도 10, 세부 묘사 유지 10, 색상 노이즈 감소 0, 세부 묘사 선명도 80 이렇게 설정을 해줍니다. 그리고 나서 사진을 첨부하면 화질 저하가 뜨지 않습니다. 귀찮으신 분들은 화질 저하 무시하시고 그냥 주문하셔도 돼요. 적절하게 이미지와 글을 배치해준 후 주문을 완료하면 이틀 정도 후 우리 아가들을 주인공으로 한 동화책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진짜 설레이는 마음으로 동화책을 기다렸거든요. 생각보다 빨리 받아봐서 진짜 기뻤어요. 그런데 제가 만든 동화책 떨리는 마음으로 택배를 뜯어봤는데 이렇게 제가 표지 실수를 했더라고요. 진짜 어설픈 파워제이입니다. 아, 진짜 끝까지 다 잘 만들어 놓고 가장 중요한 표지 부분을 이렇게 실수를 하다니 정말 속상했지만 이 또한 추억이다 생각하면서 재주문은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여백 남는 일 없이 잘 맞춰 넣으시고 꼼꼼하게 마지막까지 여러 번 확인하시고 주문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도 다른 부분은 다 만족스럽더라고요. 화질이 진짜 너무 좋고 깨끗하게 인쇄가 되었어요. 확실히 사진 인화용 포토북이라서 그런지 화질이 진짜 선명합니다. 색상은 조금 달라질 수 있어요. 이 영상 보고 동화책 만드는 거 따라하시는 분들 중에 이미지 만드는 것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요. 구현이 잘 되지 않는 이미지는 프롬프트를 디테일하게 수정해주면서 다시 만들어줘야 됩니다. 사실 영상을 요약해서 만드는 거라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이미지 생성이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원래 시간이 많이 소요되는 부분이니까 당황하지 마세요. 저 역시도 동화책을 만들기 시작해서 받아보기까지 일주일 정도 소요됐어요. 저는 60컷이잖아요. 인내심을 가지고 차근차근 생성해보세요. 혹시나 글이 들어가지 않고 그림책으로만 만들고 싶으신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요. 네이버에 포토북 검색하시면 다양한 가격대의 포토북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다른 업체에 맡기셔도 괜찮습니다.
그렇지. 한별, 우와, 아빠 어딨어, 아빠? 그렇지. 엄마는? 한결이는? 한별이는? 한결이 한별이가 계속 싸우니까 엄마가 화해해. 아빠 엄마랑 즐거운 마음으로 여행을 떠났어요. 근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엄마 아빠 안 보이지?
엄마 집에 갔어요. 왕이야.
이빨이지, 호랑이 이빨. 그래서 한결이가 어떻게 했어?
엄마, 따!
한별이 대박.
따!
그렇지. <laughs> 자,
또!
태권도.
아이들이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고 또 아이들이 평소에 좋아하는 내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책을 볼 때 집중력이 상당히 좋습니다. 교훈적인 이야기도 들어가면서 아이들이 주인공이다 보니까 동화 속 내용을 실제 경험한 일처럼 말하더라고요. 진짜 정말 뿌듯하고 값진 일이었어요. 여러분도 자녀분들에게 꼭 시간 내서 이런 책 만들어주신다면 아이들에게 정말 좋은 선물이 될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 엄마 거.
생일이나 어린이날, 크리스마스 선물로 아이들을 주인공으로 한 정성 가득한 동화책 선물 도전해보세요. 자, 그리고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이래로 처음으로 이벤트를 해볼까 합니다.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 중 한 분을 추첨해 직접 아이를 위한 동화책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려고 해요. 많은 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 재미있게 시청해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너무 감사합니다.
더 착한 보험 파트너스.